아니, 법사 풀이냐. 오닉시아 못 가는 건가 정말? 오늘 오닉시아 못 가나? 일단은 화산도 한번 알아볼게요. 정기 유무 어떻게 되시나요? 우선 정기로 하고 싶어요. 토요일 9시 좋습니다. 그 정기. 그 정기가 아니군요. <laughs> 아, 창피해. <laughs> 너무 창피하잖아. <laughs> 정기는 자유. 예약은 토요일 끝나고 예약 항시 가능해요. <laughs> 정기, 정기. 무레를 붙였어야지. <laughs> 오닉을 모아보라고요? 제가요? <laughs> 내가 오닉 공대장 되는 거야? <laughs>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 공대 여기 있습니다. 키워주실 분. 키워주실 분. 공대장 키워주세요. 오닉 진짜 가볼까? 모아가지고? 룰은 아는데 이제 볼 줄 몰라가지고 가져주세요. 공지할 때 초보 공대장이라고 알려줘서 사람들이 이해해줘. 아니, 그 정도로 얘기하면 안 돼요. 모두가 공대장인 공대. 개판나요? 오닉 내가 오늘 가긴 가야 되거든요, 제가. <laughs> 사사세계 스타 되는 거임. 자, 시뮬레이션 해볼게요. 자, 여러분 친구들, 홀수 파티는 1시 쫄 잡아주셔야 되는데 지금 정해드릴게요. 천천히 때려주세요. 예. 자, 머리 돌리지 말고 브레스 피하세요. 그쪽 동굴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예. 내려갑니다. 딜 계속 넣어주세요. 도트금지, 도트금지. <laughs> 아, 내가 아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것은 이브하고 한창이군요. <laughs> 아, 뭐야? 화면 다 막아단다고요? 아, 그러네? 아, <laughs> 이거 왜 있냐? <laughs> 미안요. 아, 왜 지금 알려줬어요? 아, 늦었어. 아, 뭐야. <laughs> 적반하장이죠? 미안, 미안. 이게 다 한 거라고요? <laughs> 아무도 안 알려주냐? 서버 추가하기, 만들기. 토토리 공대. 왜 안 되지? 토토리. 리, 리, 토토리. L로 할까, R로 할까? 아, 토토리 할 때 토토리, 리, 리, 리. 아, 이상하다. 왜 한글이 안 쳐져? 토토리. 왜 안 쳐지냐? <laughs> 아, 토토리가 안 쳐지네, 서버 이름에. 오케이, 오케이. 메모장에. <laughs> 도토리 공대. <laughs> 너무 약해 보여. 어머나, 어머나, 야야야. 짜증이 난다.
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화가 나. 화가 난다. 왔어. 32 사제. 잠깐, 32. 32 사제 아니지 않아요? 32 사제? <laughs> 56? 56 안 돼. 안 돼. 제일 전사? 아, 나 무서워. 벌써 무섭잖아. 잠깐만. 아, 무서워. 떨려. 담당자로 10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지금 무서워. 울렁거려. 오닉 지금 모으는 공대 있는데 거기로 가세요. 다들 모시고 가라고요? 나 그거 할 건데? 공대? 공대장 할 건데? 아, 그럴까? 근데 이거 다들 갈 수 있나? 나 법선대 돼요? 아, 그냥 복잡하게 하지 말고 합시다. 원래 하려던 거. 그냥 합시다. 그냥 모아보자. 나 이제 공대장이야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이제 공대장이 됐어요. 아니, 된 건 아니에요, 아직. 아직 데뷔입니다. 이제 데뷔합니다. 여러분, 공대장이에요. 터털이. 아이고, 아, 쏘리. <laughs> 마음만은 일단 공대장이에요. <laughs> 일단 비룡불꽃 챙기슈. <laughs> 누가 광고 냈어? 고마워. 근데 <laughs> 법사만 6명이고 지금. <laughs> 이제 법풀입니다. 아니, 이렇게 없냐. 여러분이 잠깐 팀원처럼 해주세요. 제가 지금 리허설하고 있거든요. 도적 가능한 거예요? 도적 가능한 거죠? 도적 망한 거예요? 주사위 100 하세요. 상입니다. 주사위 100. 직업이 몇 개 있지? 갈 수는 있을까, 오늘? 근딜러분들은 자, 쫄 잡는데 집중해주시고요. 천천히 갑니다. 1페이즈. 어글 먹으시면 바로 12시 가는 겁니다. 예. 네. 한정식님 어글. <laughs> 어글 12시 가세요. <laughs> 어글! 12시 가세요. 거기! 12시 이동하라고! <laughs> 12시 자리 잡고 딜은 쉬엄쉬엄 넣어주세요. 컨텐츠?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자, 전사 방가 3회 이상 딱 됐어. 자, 이제 2페이지입니다. 여러분, 2페이지입니다. 오는 사람이 없냐?
이 phase. <laughs> 그래? 망가 3회 이상이면 2phase 가는 거 아닙니까? 자, 딜량 1위이신 분들 지금 어글 조심해야 되거든요? 어글 조심하세요. 예, 2phase 시작합니다, 이제. 네, 2phase 시작에서는 고정, 아니, 이게 아닌데? 전사님 밑으로 딜 위치, 딜 위치? 탱 위치 아닌데? <laughs> 잠깐만. 탱분 미리 자리 잡으세요. 이러면 되겠다. 도트 금지! <laughs> 도트 금지. 근딜러들 빠지세요. <laughs> 4phase 감기, 3phase, 아니 이거 <laughs> 잠깐만, 3phase인데 이거는? 잠시 미안. 잠시만요. <laughs> 좀 위험있게 하라고? 알았어. 위험있게 해볼게. 너무 중구난방으로 메모해가지고요. 아, 근데 귀신 하나도 안 와. 토토리 지금 이렇게 했다. <clears throat> 자, 새끼용들 처리해주세요. 근딜러분들. 지금 새끼용 처리해주세요. 3시, 3시, 3시! 3시 새끼용 처리! 지금 얼회! 빨리 얼회해주세요! 어글 먹지 마시고. <laughs> 성질만 낸다? <laughs> 쪽내기 싫어요. 빨리 오세요. 아, 웃지 않겠습니다. 위험있게. 자, 딜량 1위분. 어글 조심하세요. 아, 씨. 아, 왜 안 오냐. 사람 안 오냐고. 아까 그게 그거구나. 2페이지 시작이 아니라 이거 못 갈 것 같다고요? 아니, 왜 안 와? 내가 지금 도배했어, 방금은. 무슨 축 있었죠? 나 그거 모르는데. 만화가 많이 차는 거고. 지축. 자, 기사님들끼리 정하세요. 기사님들끼리 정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노래 슬퍼? 이노스 보고 나갈 듯? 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 <laughs> 안 된다고. 어떡해! 어떡해! 와버렸어. 무서워. 나 기억 안 난다고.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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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심장이 뚫릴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니요. 제가 하겠습니다.